매도인의 그 계약 파기 공격에 대항해서 매수인이 계약을 지키기에는 어떤 또 다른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매도인 입장에서는 계약 체결하고 보통은 뭐 이거 팔아야 되니까 당장 돈이 급해가 계약을 했는데 집에 가서 가만히 생각해 보면 보통 하루 만에 뒤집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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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잘못된 상식이 있는데 24시간 안에는 계약을 파기할 수 있다. 이상한 그런 잘못된 상식이 있어요.
아. 아.
계약서에 서명하면 그거로 끝인데, 예?
네. 네.
파기할 수 있다는 건 그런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뭐 소비자 보호원에서 어떤 물건 샀을 때 뭐 한 일주일간 다시 반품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이런 거지, 이런 부동산 매매하는데 24시간 내에 파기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음. 음. 그쵸. 보름, 15일간. 네네. 음.
저녁에 가서 생각해 보니까 이거 잘못 팔았다. 또 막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훨씬 더 비싸게 팔린 게 있고, 또 그 다음날 부동산에서 전화 와가 훨씬 더 주겠다.
음, 음, 음. 음, 음.
이러면 흔들리잖아요. 매도인 입장에서는 돈이 문제니까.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막 바로 이제 파기한다고, 대액상환을 파기한다고 이렇게 날라와요.
음. 네. 아.
그런 낌새가 보이면 매수인 입장에서는 그 다음날이라도 막 그냥, 아니면 당일날 <laughs> 저녁이라도 중도금을 집어넣어야 되겠죠.
네. 그렇죠. 돈 막 끌어 모아가지고. 네. 그쵸, 그쵸.
송금을 해야 되겠죠. 확실히 하려면.
네, 네, 네.
그것도 일부만 넣을 게 아니라 전액을 넣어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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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은 전액을. 그래야 제일 확실한 겁니다.
음.
그래버리면 기한 전에 변제해도 효력이 있다는 게 판례니까.
네. 음. 네네.
그래서 그 판례를 최대한 이제 활용하는 거죠.
그러면 매수인이 그 매도인 그 해약금 해지를 막기 위해서 중도금이나 뭐 이런 것들을 뭐 일부 지급할 때 만약에 소액만 지급해도 안 된다는 말씀이잖아요. 웬만하면은 다 지급을 하는 게 좋다라는 효력이 있다라는 말씀이신가요?
예, 그렇죠. 예, 조금 전에 이제 매도인의 해제와 관련 매도인 측의 어떤 입장에서 말씀드렸던 건데, 자, 매수인이 이제 계약을 매도인의 어떤 해약금에 의한 해제를 막으려고 중도금을 송금을 할 때,
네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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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액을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적어도 아까 말씀드렸던 지금 대부분 판례가 중도금이 13억짜리였는데 그 중에 6분의 1만 계좌로 일방적으로 넣었어요.
네. 네. 음. 네.
2억을.
네.
그러니까 이게 한 16.7% 정도예요. 중도금 액수의 16.7% 정도를 그 매도인 계좌로 일방적으로 이제 입금을 시켰습니다.
음. 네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이행에 착수했으니까 계약 해제 못한다. 이제 이 매수인은 그래 주장했죠.
네.
근데 판례는 중도금 지급으로서 효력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매도인의 계약 해제는 적법하다고 이제 그렇게 판결을 했는데, 이 대부분 판례에 비춰보면 적어도 중도금의 한 30% 이상은 넣어야 일부, 전액은 아니라도.
음. 네. 네. 음. 네네.
가능하면 전액 넣는 게 좋겠죠.
네.
아니라도 30% 이상은 지급해야
음.
이제 그 해제권을 막는 효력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음. 중도금 그 지급 외에도 또 매도인의 계약을 파기하는 방법, 뭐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아까 말씀하셨어요.
중도금 지급이 아까 이행의 착수하면 더 이상 매도인이 해약금이면 해제를 못한다 했잖아요.
네. 네.
근데 중도금 지급 외에도 이행의 착수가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음. 어떤 방법들이?
그 어떤 게 있느냐 하면, 매매를 하고 계약금만 지급된 단계에서 매수인이 매도인한테 이제 토지 사용 승낙서 받아고 건축 허가까지 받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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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거는 이미 이행의 착수를 한 겁니다. 매수인이.
네.
중도금을 안 줘도.
네.
또 뭐 매매 계약을 하고 계약금만 지불된 단계에서 매수인이 매도인 동의를 얻어가지고 들어가 사는 경우도 있어.
네.
입주한 경우도.
아, 미리 들어가, 아.
미리. 급하니까 미리 들어가서 자기가 딴 데서 빨리 이거 방을 빼야 되니까.
음.
내 계약금만 줬지만은 어차피 내가 뭐 잔금하고 다 줄 테니까 미리 좀 들어가 살자.
네.
또 들어가 살기 전에 리모델링, 인테리어까지 다 해놓는 경우도 있어요.
네. 네. 아.
이제 그거는 이제 상당한 돈이 투자가 되고 사람이 입주까지 했잖아요.
네. 네.
이런 경우에는 이행의 착수를 보는 겁니다.
음.
그때는 매도인이 그런 상태에서는 계약금만 받았다고 배액 상한으로 파기를 못한다.
음. 그쵸. 음, 음,
또 이제 매수인이 잔금, 중도금 잔금 마련하려고 은행에다가 대출 신청을 해가 은행에서 기표까지 됐다.
음, 음.
기표가 됐다는 거는 이제 언제든지 돈 신청하면 지급을 할 수 있는 단계까지 갔다는 얘기입니다.
네. 음. 아, 네네네.
그 정도까지 벌써 매수인이 노력했잖아요, 이미.
네.
그 정도면 이행의 착수를 보는 겁니다.
아.
또 뭐 그런 경우 외에도 뭐 중도금 잔금에 대신해서 딴 사람한테 받을 수 있는 채권을 이 사람한테 양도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이제 그런 경우에도 이행의 착수된 거로 이렇게 그런 것도 매수인이면 이용하면 되겠죠.
음. 네. 그렇죠.
뭐 그런 상황이 있다면 나는 이행에 착수했다. 중도금은 지급을 못했지만 이 주장을 할 수 있는 거죠.
음. 네, 결국 매도인과 매수인 간의 계약 파기와 지키기 전쟁에서 누가 승리하느냐는 누가 위의 법리를 더 잘 알고 더 빨리 대처하느냐에 달렸다고 보면 되겠네요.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